외로울 땐 울산 가자. 안녕하세요. 재밌는 울산 향해 달려가자. 런투유 신나입니다. 혀가 녹았어요. 더워가지고. 아, 지금 엄청 덥잖아요. 맨날 야외에서 공연하니까 지금 피부도 다 타고 살도 빠졌어요. 어때요?
일단 너무 복지가 안 좋다 그래서 오늘은 그늘에서 시작했습니다.
너무 대놓고 무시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laughs> 너무, 너무 안 봐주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오늘 뭐 하는지 알고 오셨어요?
네. 언제나 그랬듯이 모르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뭔가 이쯤에는 먹방을 안 할 것 같다 해서 진짜?
오늘 먹는 건데?
나, 나 그래 밥 반 공기만 먹었어요.
어, 내가 밥 먹고 오지 말라 그랬잖아.
나 못 믿어가지고.
방송. 오늘은 많이 먹을 겁니다.
아, 진짜요?
일단 마음의 준비를 많이 하시고 엄청나게 치-, 저희가 채워줄 테니까 진짜 각오를 하시고, 예, 저희 차에 타셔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진짜? 네. 마음에 든다. 네. 네, 근데 멘트가 약간 좀 쎄하긴 하거든요. 일단 한번 가볼게요. 외로울 땐 울산 가자. 무한리필을 할지 않아요?
마음의 양식이랄까?
마, 잠깐.
여기 책이 진짜 많거든요.
대신 젤라또, 젤라또 가능?
들어가 보시죠.
카드 주세요. <laughs> 아, 무한리필 맞긴 맞네. 지관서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예쁘다고 해서 일단 시켰거든요.
뭐죠 이게?
말차 젤라또.
말 찾아라.
네. 아, 근데 여기가 무한리필 맞기는 맞네. 책을 무한으로 그냥 다 읽을 수 있대요. 심지어 이런 거 안 시켜도, 커피 안 시켜도 되고 아무것도 안 시키고 그냥 책 가지고 와서 읽어도 되고 여기 있는 거 읽어도 되고 패드 가지고 와서 내가 뭐 작업해도 되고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음, 와보셨어요 여기?
저 여기는 제가 처음 와봤는데 대공원이잖아요. 정문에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걸어오면 되는데 숲으로 그냥 둘러싸여 있어요. 우리 또 현대인들 눈을 쉬어줘야 되잖아요. 그쵸? 안에 들어오시면 나무인데 저기 책 있는 쪽에 가시면 층고가 진짜 높아요. 되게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 좀 마음이 탁 트이는 기분? 책 잘 읽으세요?
저는 책을 좋아합니다.
전 안 좋아해요.
마지막으로 읽은 책이 뭐죠?
여기 지관서가의 뜻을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눈물 날 수도 있어요. 내 마음의 소리를 비워내고 이 삶의 지혜를 얻는 곳, 깊게 생각해보고 삶의 지혜를 얻는 곳이라고 저기 적혀 있거든요. <laughs>
그러면 울산 대공원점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게요? 장생포는 일, 선암호수공원은 나이등.
자, 퀴즈쇼. 장생포는 일, 선암호수는 나이듦.
과연 울산 대공원점의 뜻은 무엇일까요?
지관서가의 뜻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그 뜻이 다 달라요. 대공원점은 지혜.
땡.
뷰 대박이다.
어딘지 알죠?
네, 저 여기서 공연한 적이 있거든요.
여기서?
예. 그래서 제가 지금 그 못 보셨어요? 티박스를 깔아놨는데 감동은 후불 넣어주시면 됩니다.
딴 데가 살게요.
<laughs>
여기가 박상진 호수공원이에요.
네.
일을 하러 와, 와보셨다고 하니까 거기서 한번 불러셨던 노, 노래를.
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좋습니다. 지관서가 여섯 번째 육 호점.
예. 가장 최근에 생긴 곳이네요, 그러면.
예, 가장 최근에 생겼습니다.
네. <laughs> 좋죠. 이거 네잎클로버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초락이 이거 주는. 감사해요. 주섬주섬 챙겨가지고 한번 떠나 가볼게요. 지관서가로.
네.
여기는 박상진 호수공원의 지관서가.
들어왔습니다.
네.
여긴 어디죠?
지관서가. 여기 박상진 호수공원이거든요. 자, 여기 박상진 호수공원의 지관서가의 의미는?
저한테 낸 거예요?
네.
영감.
저 영감. 또 여기서는 커피를 안 먹나요?
커피도 커피인데 이 배경과 책을 읽을 수 있는 이 잔잔한 아름다움.
네. 네.
그래서 커피보다는 이 층에 가서 책 읽으신 지가 오래되셨다고 하니까 호수를 보면서 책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커피 읽으면서 먹으면 좋지 않을까요?
커피를 읽으면서 먹으면 좋지 않을까요?
네. <laughs> 자, 커피 읽으면서 아니 아니 아니. 책 읽으러. <laughs> 책 읽으러 가볼게요. 어, 고장났어, 오늘.
네, 우리 싱라가 오늘 지관서가를 돌고 있는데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예.
네. 네. <laughs>
<laughs> 여쭤볼 수 있는 분을 한 분 제가 모셨습니다.
네. 처음 아니에요?
예.
최초 인터뷰자시고요. 소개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박상진 호수공원 지관서가에서 근무하고 있는 매니저 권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이런, 네.
누구보다도 지관서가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너무 든든해요. 네.
<laughs>
지관서가가 제가 조금 좀 얕은 지식이라서 어떤 곳일까요?
음, 네, 지관서가는 저희가 울산에 여섯 개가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이제 그 에스케이에서 사회공헌 사업으로 운영하고 있고, 플라톤 아카데미에서 도서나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사회적인 기업입니다. 음.
음, 제가 듣기로는 커피를 안 시켜도 누구나 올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 네, 네네.
열려있는 곳이네요. 아무나 올 수 있다. 또 책도 자유롭게 읽을 수 있고, 오, 매니저님 책 많이 읽으세요, 여기서?
그쵸. 네. 아, 얕게 있습니다. <laughs>
<laughs> 정말 오랜만에 책을 읽었어요, 저도 사실은.
음. 아.
그래서 오늘 마음의 양식을 많이 쌓았고요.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해주세요.
음, 네. 저희 박상진 호수공원 지관서가의 테마는 영감이거든요.
영감.
네네. 이렇게 영감은 이렇게 호수가 저희가 어, 비가 내릴 때라든지 잔잔할 때도 너무 좋고, 이 층에서 보시는 view 보셨죠?
네. 네.
view도 너무 좋고요. 음료도 너무 맛있고 정말 열려있는 공간이니까.
네. 지금 화면에 안 담겨서 너무 아쉬운데 저기 그 앉아있으면 그냥 액자에서 사진 찍는 느낌? 저기서 무조건 우쿨렐레 영상 찍으러 올 거예요.
음,
제가 너무 시끄럽게만 하지 않으면 와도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윤슬도 너무 이쁘니까.
네네, 그럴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든든한 우리 박상진 호수공원 매니저님께서 이렇게 인터뷰를 요청, 요청인 제가 했죠. <laughs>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많이 알고 갔고요. 울산에 어디 어디 있는지도 저희 많이 알았고요. 이제 또 일하셔야 되니까 그죠?
네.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 제가 이제
감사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어,
비지엠 깔아드릴게요.
들고 가겠습니다.
가시는 길 막아서요, 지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저 오늘 억울한 거는, 아, 억울한 건 아니에요.
왜 제작진들은 맨날 그늘에 있냐고?
그러니까 이 지금 파라솔 쳐져 있는데 딱 서 있고요.
네.
저는 지금 까매지고 있거든요. <laughs> 맞나요, 이거?
네, 맞아요.
<laughs> 좋습니다.
아니, 오늘 지관서가 두 군데, 총 여섯 군데 중에 두 군데를 돌아봤습니다.
네. 네. 네.
느낀 점이 있다면?
이게 중요하거든요.
사람이 살면서 비워내야 돼요. 중요하거든요.
화장실에 한 번씩 가시잖아요. 하루에 한 번.
<laughs> 너무 생각이 많고 너무 하는 일이 많잖아요. 다 제 주변에 음악 하시는 분들 다 지금 쉬는 날 없이 그렇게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와서 이 지관서가에 와서 창작을 좀 해보세요. 곡 쓰면서 좀 이 비워내면서 차분함을 좀 가지면서. 뭐 보고 계세요?
저요?
<laughs> 네.
구성안 보고 있는데.
휴대폰을 보고 있어요.
구성안이에요, 구성안.
<laughs> 얘기하고 있는데 휴대폰을 보고 있어. <laughs>
아, 분주한 일상 속에서 끊임없는 생각을 잠시 쉬고 마음의 눈으로 나와 세상을 제대로 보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지혜를 발견하는 공간, 지관서가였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음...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하세요.
방금 끝난 건데 저 방금 마무리 이렇게 잘했는데 또 이렇게 말을 시키시면 안 되죠. 카메라 내렸잖아요. 지금 감, 감독님 카메라 내렸어요.
저기도 내렸어요.
네, 다 내렸어요. <laughs> 그냥 다 꺼, 그냥. <laughs> 가, 가자. <laughs>